정동원, 사춘기 아닌 척하기 힘들었다. 가수 정동원이 중2병을 언급해 눈길을 끌고 있다. 정동원은 지난 ENA 수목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중2 캐릭터를 소화한 소감을 묻자 실제로 중2일 때 촬영해서 좋았다라며 힙합을 좋아하고 짝사랑하는 여자친구도 있다. 대부분의 중2 모습을 거의 다 담아낸 것 같다. 내 친구들과도 비슷한 면이 있고 재미있는 역할이었다라고 운을 뗐다. 그는 사춘기가 오는 장면이 있는데 실제로 내가 사춘기였을 때와 엇갈렸다. 같이 왔으면 편했을 텐데 이 캐릭터가 사춘기가 아닐 때 내가 사춘기가 왔었다. 정말로 연기를 해야 했다. 당시 실제로 중독병이 있었다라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. 정동원은 가장 힘들었던 장면으로 1회에 등장하는 영어 토론 장면을 꼽았다. 그는 영어를 한글로 다 적어서 외웠는데 발음이 어려웠다라고 해 폭소를 자아냈다. 구필수는 없다는 가족은 있지만 살집은 없는 치킨가게 사장 구필수. 곽도원 분, 과 아이템은 있지만 창업할 돈은 없는 청년 사업가 정석, 윤두준 분, 이 티격태격 펼쳐나가는 생활 밀착형 휴먼 코믹 드라마다. 구필수, 감독, 정동원, 배우로 성장. 구필수는 없다. 최도훈 감독이 배우 정동원의 성장을 강조했다. 최 감독은 이 드라마는 치킨집 운영을 하는 자영업자와 스타트업을 준비 중인 청년의 이야기라며 두 사람의 세대 갈등뿐 아니라 구필수의 이야기를 통해 힘든 자영업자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드라마를 만들고 싶었다라고 소개했다. 그는 그러면서 20대 정석이 하려는 스타트업의 슬로건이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라며 코로나19로 거리두기를 하는 등 2년 동안 사람들을 만날 수 없었는데 이번 드라마에서 사람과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다라고 말했다.